2018 동계올림픽 빙상경기 개최도시 강릉에는 외국인이 20만 명이 넘게 방문할 전망입니다. 강릉시 전체 인구와 맞먹는 규모인데요. 이에 따라 강릉시민들의 외국어 학습 열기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송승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 세계적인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K-팝. 외국인들과 강릉 시민들이 음악과 문화를 통해 하나가 됩니다.
I really enjoyed the last year's Gangneung travel. So I meet here again with my wife.
공항에서 만난 외국인들에게 강릉 가는 길을 안내해주기도 합니다.
Before it takes about 4 hours to Gangneung, but now it only takes over 1 hour.
모두 올림픽 기간 외국인들이 강릉을 찾았을 때를 가정한 상황극입니다. 강릉시의 주민자치센터 외국어 강좌 수강생 10개 팀 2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영어를 잘해서 외국 사람들에게 우리 강릉을 홍보하고 올림픽을 좀 빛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아주 좋겠다고.
강릉시 주민자치센터에서 외국어 강좌가 시작된 것은 지난 2013년부터입니다. 동계올림픽에 대비한 외국어 역량 강화 사업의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8개 주민자치센터에서 800여 명의 수강생을 배출했습니다.
일반인과 운수업에 종사하시는 버스, 택시 기사분들에 대해서 교육을 강화하였고.
강릉시는 올림픽 1년 전인 내년에는 외국어 강좌를 대폭 확대해 올림픽 손님 맞이에 나설 계획입니다. KBS 뉴스 송승용입니다.